자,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존엘사입니다. 자, 오늘은 음, 어, 스페셜 할 건데요. 예, 참 오랜만이죠. 음, 어, 어, 요즘 질러, 현지 해달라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지금 돈을 모이, 모으고 있긴 한데, 예. 음, 이게 언제까지지? 모르겠네. 여튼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 이걸 삼만 원을 모으면 이거를 살까 아니면은 여기 대박 찬스는 이걸 살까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 아, 지금 골드가 있긴 있어야 돼요. 예, 골드가 있긴 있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좀 제가 고민 중입니다. 예. 하여간 보석을 사는 게 낫겠지? 어, 보석이 아닌데 실질적 이득으로 따지면은 대박 찬스가 더 좋은데? 이런 그런 것 같은데요. 어, 이게 삼백 골드짜리거든요. 이 골드가 아, 이게 삼백 다이아짜리거든요. 아, 고민되네. 아무리 다이아가 많아도 골드가 안 되면 강화도 안 되고 조합도 안 되기 때문에, 예. 아, 지금 고민이 되거든요. 아이고, 분해 말고 더 이상 분해할 것도 없어 이제. 어, 분해하면 안 돼. 지금 이게, 이게 모아져가지고, 예, 어, 이거, 이거 팔아버릴 뻔했어. 자, 얘를 팔아버리고 얘를 조합식 강화시키고 십 다이아 모으면 또 조합하면 되겠지 뭐. 음, 음, 뭘 팔아버리지? 얘는 버려. 필요 없어. 됐어. 깔끔합니다. B급 드디어 만들어지네. 아, 무현질로, 예, 이상한 말 들으시겠지만 그냥, 어, 무현질입니다. 음, 그냥 무현질이라고요. 네, 음, 얘는 하나 A급, A급, S급 만들어졌는데 C급이 왜 아직도 있지? 여튼 골드 C급이 있네요. 얘는, 아, 골드 C급, C급이 없네. 카몬이 있나? 카몬 또 이거 그, 또 샷건이 없고 그냥 골드 한 다음에 카모 칼 한 개만 늘죠. 아, 아쉽다. 어, 골드 칼만 있었으면은 딱 골드 세트 딱 해올 텐데. 이번에 한번 골드 세트를 해볼까요? 음, 아니야. 권총전 하겠어. 권총전이 더 재밌더라고. 저는 그래서 권총전을 하지 않고, 어, 아, 왜 이렇게 많이 바뀌냐. 오늘도 난사전 가야지. 자, 갑시다. 난사하러. 어, 난사하러 가야지. 음, 난사하러 가야지. 고수팀전 여기 말고 하나 둘 셋. 아, 쉣, 버려. 자, 일 번 채널 시끄러운 일 번 채널 한번 가보죠. 음, 하나 둘, 오, 엄청 시끄럽네요. 음, 뭐 옛날보다는 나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시끄럽긴 시끄럽죠. 예.
어? 왜 시작했지? 나 위로 올라오고 싶었는데. 이제 레드가 더 좋긴 해. 레드팀 더 좋긴 해요. 예, 왜냐면 이게 내려오면서 갈기면 되니까. 어? 내가 아는 애야? 이어. 어, 그러게요. 음, 초롱이 해파리야? 어, 파리 능체 먹고 싶네. 음, 나는야 난사를 하러 왔어요. 앉아서. 이게 감도가 갑자기 너무 높아진 것 같아. 스스로도 감도를 건드린 것 같습니다. 예, 감도를 건드려가지고 그러는 거 아니야. 음, 감도를 또 건드려가지고, 아, 참 깜짝아. 누구세요? 예, 안녕하세요. 음, 자, 저는 여기 앉아서, 예, 차분하게 람보가 또 되기까지 하고 전 돌아가겠습니다. 왜냐고요? 람보 돌격, 돌격랍이다. 들어와, 응, 들어와. 자, 재장전 해주시고 이제 뒤에 또 두 마리가 있을 겁니다. 여기 오나 보고 없네요. 그럼 전 여기를 갈기겠습니다. 자, 죽여주고요. 위에 또 한 마리가 더 있네요. 갈, 난사를 해줍니다. 내려와, 내려와. 쭉쭉 내려와. 오이쿠 잡았고, 어이구, 아홉 발밖에 안 남았어. 자, 이제 샷건. 제가 아주 연약한 샷건밖에 없습니다. 아이고. 아, 참. 순간 병신 같았어. 음. 자, 음, 이거를, 어, 이기고 있긴 하네요. <laughs> 의외네. 아, 맞다. 이겨야 되지, 참. 의외가 아니구나. 자, 밀러 갑시다. 또, 아닙니다. 제 총이 너무 후져가지고 피 일단 될 수밖에 없는데, 얘, 얘 도대체 피가 몇이야? 미친, 피가 지금 몇이야 도대체? 오씨. 자, 그럼 저는 강화탄을 안 쓰겠습니다. 음, 왜냐고요? 쓸 필요가 없으니까요. 뭐, 한 번 피 저랬다고 강화탄 쓸 필요까지는 없잖아요. 그죠? 음, 히, 히, 오케이. 어, 개피였네. 자, 돌아와, 돌아와. 오, 쉣. 샷 개쎄. 오호호. 어, 샷 개쎄. 뭐지? 응. 스나수신가 보네. 자, 갑시다. 어이구, 밀리고 있는 거야? 자, 밀러 갑시다. 둥두두두두둥. 두두두두두두. 오래와 난사, 난사. 어이구. 이 람보가 아무리 난사 좀 정확도 좀 높였으면 좋겠어. 음, 카모람보인데 너무 정확도가 안 받잖아? 근접에서, 아, 솔직히 약간 좀 오버해서 구역해. 응? 군캐도 아니면서 감히 군캐를 따라해? 음. 헤이, 우선 빠집시다. 어, 한 대만 갈겨주고 저는 슬쩍 빠져가지고 진행해 주신 다음에, 어, 없네. 어, 여기 있네. 힉, 잘가. 힉. 아, 근데 이 총댐 너무 세. 너무 아파, 얘 총댐이.
저 총 한번 봐야겠다. 진짜 궁금한데? 데미지 너무 세. 강한탄 썼나? 뭐 군캐를 쭉쭉 따로. 어우, S급이네. 어쩐지 좀 아프더라고요. 음, 이건 여기로 가봅시다. 어쩐지 좀 아프더라. 예? 일부러 여기로 왔는데? 어쩔 수 없네요. 양하긴 합시다. 이거 버튼하면 괜찮아요. 어, 쉣. 우와. 두 콘, 아, 두방 컷이야? 순간 소름 돋았네요. 음. 아무리 군캐라도, 어, A급 아니면 두 콘 웬만하면 안 뜨거든요? 음. B급 골드 두 콘 뜰 수 있으려나? 어, 여튼. 히, 오야. 소름 돋았어. 자, 저기 두 마리 있네요. 예. 한번 자동해볼까? 아니, 버튼이 쏘는 맛이 있는데, 아. 그럼 자동해봅시다. 예. 야야. 어이구. 뭐지? 그 총이요? 무슨 총이요? 아, 이 총이요? 그냥 심심해서 올리는 겁니다. 오, 잡았어. 아, 솔직히 자동이 좀 잡기 편하긴 합니다. 왜냐면 이렇게 하면 저절로 맞춰지니까. 어. 하지만 저는 랍수이기 때문에, 예, 저런 분은 자동하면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음, 몸이 너무 아프, 너무나 아픈 것. 좋았어. 뭐지? 쟤네 왜 저기 가지? 어, 여튼 버리고. 어, 옵대 나네. 어. 여기 앉아서 그냥 대기나 깝시다. 예. 전 피가 없기 때문에. 오메, 야, 스나네. 스나는 내가 잡으러 가줘야지. 어이구, 샷, 뭐예요? 샷이요? 자, 이제 자동 재미가 없으니까. 솔직히 자동은 에이케이나 그런 것도 가볍게 들고 난 다음에 막, 막 날라리처럼 점프 점프 하면서 가줘야 돼. 이거는 그냥 버튼 난사하고 있는 거야. 어, 나, 난사총을 이렇게 쓰면 어떡해. 재미가 없게. 어? 그래, 버튼도 잘 쓰면 괜찮아. 더럽게 안 맞아서 그렇지. 아이, 쉣. 너무 안 맞긴 하다. <laughs> 이게 그 점샷 하면은 잘 맞거든요. 그래서 자동이 좋은 겁니다. 근데 저처럼 난사하잖아요. 쏘는 맛은 있어. 우유유유 하면서 그래? 근데 더럽게 안 맞아. 음. 전 뒤치랍시다. 예. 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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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치. 마지막 타임 리프. 어머? 어머?
어머? 어시스트? 이런. 마지막 개난사다. 기다려. 개난사 캠파이어. 야하 야하. 들어와 들어와. 야하. 오씨. 응, 옥대 안 했어. 자, 약하긴 좋겠네. <laughs> 지금 저기요. 음, 딴 데 갑시다. 여기 말고 하나 둘 셋. 아니, 뭐지? 아, 걸렸네. 딴 데 갑시다. 예. 어, 여기 괜찮겠다. 좀 새로운 곳. 어, 원래 음, 좀 잘하시는 분들을 만나고 싶은데 그다지 예, 어, 눈에 띄게 잘하시는 분들이 잘 안 보여가지고. 자, 제가 한번 십육 킬 어, 잡아보려고 했는데 벌써 잡았네요, 제가. 의외인데. 자, 난사 응 스바라시 스바라시하네. 자, 아이고 모기 있는데 이거 잡으려고 그랬는데 아깝네. 어, 응 안녕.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이게 바로 람보 맛이라는 거야. 아, 모기 좀 잡고 싶은데 씨, 모기 더럽게 많네. 아, 모기 복숭아뼈 물려가지고 씨, 어? 막 지금 짜증난 상태거든요? 근데 또 모기 또 왔어. 짜증나게. 어떻게 때려칠까? 오이? 음, 대기를 까면 괜찮으려나? 히 스나다 씨. 히 어씨야. 잠깐만, 여긴 좁아가지고. 어. 쟤네들은 저기서 뭐하냐? 알 수가 없네. 아이고, 전세계 람보 수여 일어나라. 어이구? 잠깐만, 여기로 나가면 안 될 것 같아. 자, 위로 올라갑시다. 예. 어? 알파네? 오, 오랜만이네 알파. 음이, 이거 학살 아니야?
저분 그 데저트에서 만나고. 아, 담배 피나보다. 씨발. 시, 시. 아, 진짜 순간 욕하고 싶었습니다. 아, 이 새끼들이 담배 피고 씨발 가르침 피고. 아, 죄송합니다. 이건 빡 순간적으로 빡, 빡 돌아가지고. 어. 아니 뭔 헤드를 저렇게 잘 때려. 아까부터 헤드만 아까 뒤지네. 음, 아, 이 새끼들이 진짜 담배 쳐 펴가지고 씨 가르침 뱉고 가네. 똑같네. 어. 아, 죄송합니다. 음. 순간 빡 돌아가지고. 히 어디야? 아, 저쪽 스나구나. 히, 오야. 내가 날아다닌다고? 나, 나 아닌데? 응, 나 아닌데? 난 지금 딴 거에 집중해가지고 지금 제대로 못하고 있는데? 여기 너무 좁아. 왜 이렇게 헤드가 많이 뜨지? 이 판에 나 지금 헤드로 지금 다섯 번은 죽은 것 같은데? 정말 그러지 않나요? 아니면 헤드로 다 죽었나? 여튼 뭐 산지 몇 초 오래 가지 않은 것 같아. 음. 여긴 또 전형적인 샷충이네요. 샷맵이야. 그냥 샷만 들어도 이깁니다. 솔직히 말해서 람보 안 하고 자샷을 들었으면 전 솔직히 옵댓은 안 합니다. 예, 이길 자, 가마, 가, 어, 자신 없지만 옵댓은 안 합니다. 왜냐고요? 자샷이니까. 근데 지금 람보를 들었어요. 그것도 버튼 람보를. 예. 오늘 같이 할까 저분이랑? 아, 근데 전 지금 람보하고 놀고 있어가지고. 예. 졌네요. 와우, 내가 옵댓이 쩌네. 으흐, 돌아옵시다. 이번에는 권총전 해볼까요? 어? 괜찮긴 하지만 맵이, 맵이 애초에 좋게 않, 않지 때문, 않기 때문에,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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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총전이나 합시다. 예. 권총전이 재밌더라고. 어, 이게 자동이지? 오케이. 권총 역시 자동. 어이구. 자, 와리가리를 피해주시고 한 분 컷. 재장전 해주시고 뒤에 한 명이 있네요. 역시 헤드샷 때려주고. 크, 딱이네. 어. 괜찮네. 이제 여기 자리에 앉아가지고 대기를 까주시면 무적입니다. 아, 무적까지는 아니어도 최대한 잘 안 뚫리죠.
와, 더럽게 안 맞아. 개신기해.
Triple kill.
잉? 안녕히 가세요. 히. 아, 맞다. 껐어야 되는데. 아, 방송 안 껐네. 생각해보니까. 히히히히. 날 감히 데미지를 입혀? 개피를 입혀? 넌 죽었어 이제. 어? 어디 갔어? 이런 씨. 죽어버렸네. 치, 아깝네요. 우리 팀을 죽여? 넌 죽었어 이제. 어, 이미 죽었구나. 어, 자, 어, 올라갑시다. 우리 팀을 죽여? 일로와 바로 놈 새끼. 어? 가만, 나도 개피긴 하지만 너는 죽일 수 있다. 히, 왜? 어? 예? 어? <laughs> 예? 이건 진짜 놀랄만하다. 어. <laughs> 이, 이게? 어머, 예? 음, 쩌네. 쩐다고밖에 할 수가 없네요. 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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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힉. 오케이. 힉 안 돼. 이 무빙을 해야 됩니다. 예. 무빙을 해야 돼. 안 하면 어, 그냥 맞고 죽어요. 예. 음. 알파님 잘 아시네요. 네. 힉, 안녕히 계세요. 넌 절대 죽지 않아. 보이, 보이, 보이. 아, 죽어버렸어. 아, 아깝다. 아, 안 죽고, 안 죽고 살 수 있었는데. 아, 괜히 나이다가 한번 죽었네. 에헤이, 이러면 안 되는데. 음, 올라가, 올라가. 어, 권총전이 더 재밌어, 권총전이. 응? 다른 놈이 죽네. 어디 갔어? 오케이, 죽이고. 너도 죽었어, 이제. 어? 끝났네. 크, 역시 너무 좋아. 어, 템도 좋아, 템도. 좋게 나오네. 역시 그냥 이거 한 개만 있어도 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음.